자기는 마인드가 세기 때문에 잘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경매, 소액 투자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액 투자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작은 돈으로 경험을 해보는 거고, 저도 부동산에서는 경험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소액 투자를 하려고 하는 일부 사람들의 생각이나 접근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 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부동산 경매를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어요? 방법을 알려주세요. 부동산 경매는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마인드 세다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이 용어들도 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임차인, 임대인도 헷갈리고 명도, 배당 이런 용어들도 헷갈리는데 자기는 마인드가 세기 때문에 잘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저는 사실 너무 위험해 보입니다. 그리고 먼저 이런 것들을 경험을 해본 사람으로서 이 사람들의 내일이 어떻게 될지, 미래가 어떻게 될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그래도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 투자에서는 항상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용어? 그런 거 몰라도 돈을 벌 수 있어. 무조건 벌 수 있어. 백 퍼센트 벌 수 있다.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을까요? 삼백만 원으로 삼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경매에서는 정말 흔한 사례예요. 일억짜리 집에 전세가 팔천만 원이고 육천만 원으로 낙찰을 받으면 전세를 맞추는 것만으로도 이천만 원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돈이 없어도 경매는 가능하죠. 하지만 저는 그래도 사천만 원을 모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이 모으면 좋지만 기준점으로 잡는 이유는 그 모으는 행위 속에서 분명히 내가 얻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저는 사천만 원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얘기 드리는 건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자금에 플러스 사천만 원 정도를 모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에 공부를 해야 됩니다. 부동산 공부를 해야 되고 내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실전 투자를 할 수 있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투자는 기준과 원칙이 중요하고 한두 건으로 부자가 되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그럼 이걸 계속 지속해야 하는데 남들이 말하는 컨설팅, 찝어주는 물건으로는 돈을 벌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설령 그렇게 돈을 벌었다고 해도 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할 거잖아요. 하지만 이건 게임이 아니죠. 부동산 투자, 경매 같은 경우는 백 번을 하면 백 번 다 내 기준과 원칙에 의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리해서 하는 투자, 남들이 찝어주는 투자, 남들이 컨설팅한 투자, 이런 한두 건이 내가 성공했던 구십팔 번의 성공을 무너뜨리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을 길러주는 공부를 종잣돈을 모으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소액 투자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또 관심을 갖는 이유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수익률이 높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소액 투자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작은 돈으로 큰 돈을 벌었다고 하니까 관심이 생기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시드가 없고 경험이 없다면 높은 수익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익률이 높다는 건 뭘까요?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는 겁니다. 우리는 투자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시드를 지키는 게 중요하고 잃어도 조금 잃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투자금을 늘리는 데 집중을 해야 합니다. 늘린 투자금으로 리스크는 낮지만 계속 이 시장에 머물면서 부자가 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특히나 이 부동산 투자에서는 순서가 뒤엉키면 세금이나 제한된 시드 때문에 계속할 수 있는 투자를 못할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데 한두 번 투자하고 투자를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공감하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빨리 경험하고 싶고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을 빨리 모아보려고 노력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도움이 될 겁니다. 돈을 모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많이 벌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내가 직장을 다니더라도 어떤 부업 등을 통해서 많이 벌려고 노력을 해보고, 이게 만약에 어렵다면 두 번째는 아끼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얼마를 벌든 이 저축하는 금액을 늘려야 돼요. 그리고 종잣돈을 어떻게든 늘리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됩니다. 얼마를 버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종잣돈을 모아보는 경험은 정말 어떤 무언가의 깨달음을 얻게 될 거예요. 저도 그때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고 내가 뭘 원하는지도 정말 많은 생각을 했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도 종잣돈을 모으는 그 시기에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과 질문들은 사람들이 많거나 시끄러운 곳에서는 아마 들리지 않을 거예요. 좀 고립과 외로움을 통해서 내가 뭘 원하는지, 나의 메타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액 투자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 본질은 소액 투자가 위험한 게 아니라 소액 투자를 해서 쉽게 돈을 벌려고 하는 마음이 문제다라는 정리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